그리고 몇 주 뒤 십일월 셋째 주 주가는 드디어 백이십 주선을 터치하고 반등하기 시작합니다. 놀랍게도 바로 그 시점 유라시아 특허 소식이 발표됩니다. 안녕하세요, 삼 분 경제입니다. 신성델타테크와 함께한 지 이 년이 넘어가며 차트를 보는 게 어느덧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던 중 예전부터 흥미롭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어 구독자분들과 공유하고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투자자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보통 차트의 백이십 주선은 장기 투자자들의 평균 매입 단가이자 기관과 큰손들이 지켜보는 심리적 기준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신성델타테크에서는 이 백이십 주선이 단순한 기술적 의미를 넘어서 기업의 호재 발표와 맞물려 움직여온 묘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신성델타테크 주봉 차트가 전혀 다르게 보이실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초전도체 테마가 시장을 뒤흔들었을 때 신성델타테크 주가도 급등하면서 백이십 주선을 강하게 돌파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이 선은 단순한 평균선이 아니라 주가를 받쳐주는 강력한 지지선으로 바뀌게 됩니다. 즉, 장기 투자자들의 심리적 기준점이 된 겁니다. 그런데 신성델타테크에서는 마치 누군가 시나리오를 짠 듯 백이십 주선을 터치할 때마다 굵직한 특허 호재가 뒤따라왔습니다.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치밀한 전략일까요? 이제부터 그 놀라운 패턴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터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셋째 주, 이천이십사 년 팔월 한국 증시는 역사상 최악의 폭락을 겪습니다. 공포 속에서 신성델타테크 주가도 삼만 칠천 원까지 추락했죠. 그런데 이때 주가는 절묘하게 백이십 주선 위에서 멈춰섭니다. 그리고 몇 주 뒤 십일월 셋째 주, 주가는 드디어 백이십 주선을 터치하고 반등하기 시작합니다. 놀랍게도 바로 그 시점 유라시아 특허 소식이 발표됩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이미 이 주 전부터 집중 매집을 시작했는데 마치 이 뉴스를 미리 알고 있었던 것처럼 말이죠. 결과는 폭등. 주가는 단숨에 십이만 원까지 치솟으며 두 번째 상승기를 맞이합니다. 두 번째 터치 이천이십오 년 사월 둘째 주, 이 차 상승 이후 국내 특허 승인이 지연되면서 다시 주가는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 사월 구일 오만 원까지 빠지며 백이십 주선을 터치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바로 반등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긴 숨고르기를 하듯 오만 원대에서 횡보하죠. 그리고 두 달 뒤인 유월 십이일 퀀텀에너지연구소의 오 번 특허 국내 승인 소식이 전해집니다. 주가는 다시 한번 강력하게 반등합니다. 즉, 신성델타테크의 백이십 주선은 단순히 기술적 반등선이 아니라 기업의 아이알 타이밍과 맞물린 전략적 신호로 기능해왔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 신성델타테크의 주가는 다시 한번 백이십 주선 근처까지 내려왔습니다. 이미 두 번이나 반복된 이 패턴, 세 번째 터치가 된다면 또 다른 특허 뉴스가 이어질까요? 아니면 지지를 버티지 못하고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설까요? 오늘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신성델타테크의 백이십 주선은 단순한 선이 아니라 투자자 심리와 기업 전략이 교차하는 특별한 신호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에도 같은 패턴이 반복될까요? 아니면 다른 흐름이 나타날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